안녕하십니까, 김농부 망고농장입니다. 뒤에 보이는 거는 작년 겨울에도 한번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. 자색당근 농장입니다. 작년 겨울에 이렇게 쪼그려 앉아 가지고 추위 때문에 안에 보온 작업까지 다 완료를 해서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자색 당근을 재배를 했고, 작년 10월 달에 이제 심어 가지고 올해 이제 한 동까지 다 판매를 완료했습니다. 꼭 심어야 되는 작물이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도 또 심을 거고 또 심을 건데, 제가 더 열심히 해서 품종을 더 잘 키워보도록 노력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5월 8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버이날로 해서 주문을 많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정말 신경 써서 잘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마음을 담아 가지고 발송을 해 드릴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. 주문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더 저렴하고 좋은 농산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더 망고 영상에 대해서 최근에 자색당근 때문에 조금 소홀했던 점 정말 죄송하고, 그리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돌아오는 김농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